제이 회 중소기업 혁신 네트워크 포럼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세계는 코로나 팬데믹, 그 긴 터널을 지나 사 차 산업혁명 대전환의 시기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대전환 시기, 누가 혁신을 선도하는가? 코로나십구 비대면 시대를 이끌 온라인 플랫폼의 혁신, 다가올 기후위기를 막기 위한 탄소 중립 실천, 산업의 미래를 앞당길 디지털 전환 가속화, 디지털 사회로의 전환을 준비하고 탄소 중립을 향한 여정을 지금 시작합니다. 대전환의 시기를 마주한 대한민국의 새로운 백 년, 그 중심에 중소벤처가 있습니다. 아이디어에서 성장을 이끄는 혁신형 연구개발과 스마트 제조혁신, 투자 유치와 글로벌 진출을 이끄는 기술 사업화 전략으로 스타트업과 벤처기업의 육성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내일을 준비합니다. 작은 별들은 모여서 빛나는 우주가 되고 우리 중소벤처기업인들의 힘찬 날개짓으로 대한민국은 새로운 미래를 향해 비상합니다. 그리고 지금 중소벤처가 선도하는 혁신의 장이 펼쳐집니다. 중소벤처기업, 브이씨, 연구기관, 대학, 정부 함께 모여 만드는 새로운 세상. 대전환의 시기, 중소벤처가 선도하는 기술 사업화 싱크탱크, 중소기업 혁신 네트워크 포럼이 지금 바로 이곳에서 시작되겠습니다.